안녕하세요. 엘앤에스비뇨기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단한 병원 소개와 함께 요도스텐트 삽입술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엘앤에스비뇨기과는 2007년 강북 미아역에 개원하였고 현재까지 10여 년이 넘는 시간을 지나오면서 강북권 중심의 비뇨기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첫 번째, 체외충격파 쇄석기 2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24시간 응급 요로결석 치료를 시행합니다. 두 번째, 풍부한 경험을 가진 비뇨기과 전문의 4인 진료를 하고 있으며 지역 주민을 위한 비뇨기과 일요일 진료를 시행합니다. 세 번째, 단일 의료기관으로 요로결석 조진 13,000예 성공하였고 전립선 수술 1,000예, 요실금 수술 1,000예를 성공하였습니다. 네 번째, 강북 최초 전립선 홀렙 수술을 도입하였고 요로리프트와 요도스텐트 삽입술 등 남성 수술센터를 운영합니다. 다섯 번째, 정확하고 만족할 만한 수술 여성 요실금 수술센터를 운영합니다. 여섯 번째, 깨끗하고 맑은 피부를 위한 이오 에스테틱을 운영합니다. 바로 요도스텐트 삽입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요도스텐트 삽입술은 간단한 국소 마취로 외래에서 당일 시술 후 귀가 가능한 요도협착 치료 방법 중 하나입니다. 요도협착 의심 증상으로 내원 시 기본 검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요속검사와 요도조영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요속검사에서 보통의 성인이라면 소변 속도가 20ml/s를 넘거나 비슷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래프를 보게 되면 소변 속도가 현저하게 떨어진 모습이 보이게 되고 이어서 진행한 요도조영 검사에서 좁아진 요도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검사로 요도협착을 진단하고 바로 요도 스텐트 삽입술을 시행하였습니다. 간단히 국소마취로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술 과정을 의료진과 환자분께서 같이 보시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좁아진 요도에 펼쳐진 스텐트의 모양도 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술 후 바로 소변을 보실 수가 있고 시술 효과를 확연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요속검사와 잔유량 검사 등 객관적인 검사뿐 아니고 환자분께서 느끼시기에도 확연하게 달라진 소변 속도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주 간략하게 병원 소개 및 요도 스텐트 삽입술 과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비뇨기과 질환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소변이 불편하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 엘앤에스비뇨기과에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